칠 번 문제입니다. 자, 칠 번 문제는 그림은 광축인 X축을 따라서 플러스 X 방향으로 일 센티미터 per second로 운동하는 물체가 t가 영일 때 x가 영인 지점을 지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t가 사 초일 때 렌즈에 의한 상이 생기지 않는다. 렌즈에 의한 상이 생기지 않을 때는 물체가 초점에 있을 때죠. 그래서 사 초일 때는 사 센티미터가 있겠죠. 이때는 상이 생기지 않으므로 이 렌즈의 초점 거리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을 보면 렌즈의 초점 거리는 육 센티미터이다. 예, 기역은 맞겠습니다. 자, 니은은 t가 일 초일 때 상의 위치와 t가 이 초일 때 상의 위치는 팔 센티미터이다. 자, 이제 t가 일 초일 때는 일에 있으니까 렌즈와의 거리가 구가 되겠죠. 그래서 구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f가 육이니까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b분의 일은 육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이니까 오십사분의 삼이 되니까 십팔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b는 십팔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초일 때는 이의 위치에 있으니까 A의 거리는 팔이 되겠네요. 팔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역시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b분의 일은 육분의 일 빼기 팔분의 일이니까 이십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b는 이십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서의 차를 보면 이십사 마이너스 십팔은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t가 일 초일 때와 이 초일 때 상 사이의 거리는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디귿을 보면 t가 팔 초일 때 상의 배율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t가 팔 초일 때 상의 위치를 구하면 되겠죠. 자, t가 팔 초일 때는 팔에 있죠. A가 팔이고 F는 육이죠. 그래서 B를 구하면 되겠죠. 근데 팔 초일 때는 초점거리 안에 있기 때문에 B에다가 식에서 마이너스 일을 써줘야겠죠. 팔분의 일, 아, A의 거리는 팔이 아니고 팔에 있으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가 되겠네요. 이니까 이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은 육분의 일이 되고 B분의 일은 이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이는 삼분의 일이네요. 따라서 B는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의 위치에 있으니까 자, 배율은 절대값 A분의 B를 구해야겠죠. 그래서 A는 이고 B는 삼이니까 배율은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자, 팔 번 문제를 보면 가에서는 물체가 렌즈로부터 A만큼 떨어져 있는 데 있고 상은 물체부터 B만큼 떨어진 이제 상이 생겼죠. 근데 물체를 X만큼 렌즈 쪽으로 가까이 갔더니 물체로부터 B만큼 떨어진 데 상이 생겼고 이때 배율이 나에서의 배율이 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물체와 나에서 물체와 렌즈 사이의 거리는 A 마이너스 X가 되고 렌즈의 상까지 거리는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가 될 텐데 배율이 이 배이므로 얘는 이 에이 마이너스 X가 되겠네요. 그래서 팔 번을 정리를 해보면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가 이 에이 마이너스 X가 돼서 B는 삼 에이 마이너스 X와 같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렌즈의 식을 써보면 우선 가에 대해서는 A분의 일 플러스 B 마이너스 A분의 일은 F분의 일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A, B 마이너스 A분의 B는 F분의 일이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나에서는 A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X분의 일이 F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X분의 삼은 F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사식이라 그러면 삼식과 사식이 동일하기 때문에 삼식과 사식을 같이 놓으면, 그리고 삼식에서 A 마이너스 X가 삼분의 일 B가 되겠죠. 그래서 사식을 정리해보면 이 곱하기 삼분의 B분의 삼은 F분의 일이니까 이 비분의 구는 F분의 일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삼식과 오식을 비교해보면 A와 B밖에 없으므로 A와 B의 관계식을 얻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A, B 마이너스 A분의 B는 이비분의 구가 되네요. 그래서 이비의 제곱은 구에이비 마이너스 구에이 제곱, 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구에이비 플러스 구에이 제곱은 영. 그래서 이비 마이너스 삼에이, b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이 돼서 b는 이분의 삼에이 혹은 b는 삼에이가 되겠네요. 근데 b가 삼에이가 되면 x가 영이 되죠. 그래서 b는 삼에이가 아니겠죠. 그렇죠? 따라서 b는 이분의 삼에이가 될 거고, b가 이분의 삼에이면 일식에 넣어보면 이분의 삼에이는 삼에이 마이너스 x니까 삼 없애주면 이분의 a는 a 마이너스 x, 따라서 x는 이분의 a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x가 이분의 a이므로 초점 거리를 구해보면, 자, B 일식에다가, 아, 이식에다가 에이비를 넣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a분의 일 플러스 b가 이분의 삼에이 마이너스 a분의 일은 f분의 일. 그래서 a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a분의 일은 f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 플러스 a분의 이는 f분의 일이네요. 그래서 a분의 삼은 f분의 일이니까 f는 삼분의 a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x는 이분의 a다. 칠 식에서 x는 이분의 a를 구할 수 있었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니은은 렌즈의 초점거리는 삼분의 a다. 자, 팔 식에서 f는 삼분의 a가 맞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자, 상의 배율은, 자, 가에서의 배율을 보면 이 거리가 a고 이 상 거리가 이분의 a니까 이때 배율은 a분의 이분의 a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나에서의 배율은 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에서의 배율이 가에서의 배율의 네 배가 되니까 이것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자, 구 번 문제를 보면 광원과 물체, 그리고 렌즈 A, B, 스크린이 차례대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에이비를 조절해서 스크린에 상이 맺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A의 초점거리는 에프에이, B의 초점거리는 에프비이고 스크린에 물체의 크기와 같은 정립상이 생겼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물체가 A에 의해서 거꾸로 서는 도립실상이 생기고 또 B에 의해서 도립실상이 생겨서 원래하고 같은 모양의 배율이 일인 상이 생기게 됐네요. 그래서 A가 이십, B가 사십, X가 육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A, A에 의해서 생긴 상의 위치를 A부터 거리를 C라고 하면 렌즈식을 적을 수가 있겠죠. 자, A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은 F A분의 일이 될 것이고, B에 의해서 적어보면 X 마이너스 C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F B분의 일이라고 적을 수가 있네요. 근데 문제 조건에서 크기가 같다 그랬기 때문에 A의 배율 곱하기 B의 배율을 해주면 일이 나겠죠. 자, 그래서 A의 배율은 A분의 C가 될 것이고 B의 배율은 X 마이너스 C분의 B가 되겠죠. 근데 문제 조건에서 A가 이십, X가 육십, B가 사십이라고 적어졌으니까 엠에이 곱하기 엠비를 해주면 A가 이십분의 C 곱하기 육십 빼기 C분의 사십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가 되고 이씨는 육십 마이너스 C니까 삼씨가 육십이 돼서 C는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C가 이십 센티미터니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기역은 스크린에 생긴 상은 허상이다. 자, 스크린에는 A에 의해서 실상이 생기고 또 B에 의해서 실상이 생기겠죠. 그래서 스크린에는 실상이 생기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A에 의한 상의 배율은 일이다. 자, A에 의한 상의 배율은 엠에이라 그러면 얘는 A분의 C가 됐었죠. 근데 A도 A가 이십, C가 이십이네요. 그래서 A의 배율은 일이 되고 B의 배율도 일이 되네요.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구해보면 A가 이십 플러스 C가 이십분의 일은 에프에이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십분의 일은 에프에이분의 일이 되니까 에프에이는 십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B에 대해서도 렌즈식을 써보면 사십분의 일 플러스 사십분의 일이 에프비분의 일이 되니까 이십분의 일이 에프비분의 일이네요. 따라서 에프비는 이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비분의 에프에이를 구해보면 이십분의 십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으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자, 십 번 문제는 현미경을 나타내고 있죠. 물체와 대물렌즈 A 사이의 거리가 A이고 대물렌즈와 대안렌즈의 거리가 칠 에이입니다. 그리고 에이비에 의한 상이 아이에이, 아이비이고 아이에이와 아이비의 크기는 각각 물체 크기의 네 배이고 열두 배이니까 A에 의한 배율이 세 배, 아, 네 배, 그리고 B에 의한 배율이 세 배가 되겠네요. 그래서 A에 의해서 비율이 네 배가 되기 위해서는 A와 물체 사이가 A이기 때문에 A와 아이에이 사이의 거리는 사 에이가 되고, 그러면 아이에이와 B 사이의 거리는 삼 에이가 되고, B에 의한 배율이 세 배가 되니까 B와 아이비 사이의 거리는 구 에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렌즈식을 써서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렌즈 A에 대해서 보면 A분의 일 플러스 사 에이분의 일은 에프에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사 에이분의 오는 에프에이분의 일, 따라서 에프에이는 오분의 사 에이라는 식 A를 구할 수 있네요. 자, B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B는 허상이 생기기 때문에 삼 에이분의 일 빼기 구 에이분의 일은 에프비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구 에이분의 이는 에프비분의 일이 됐었고, 에프비는 이분의 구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에프에이는 오분의 사 에이, 에프비가 이분의 구 에이. 찾아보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